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코바늘 소품은 바로 슬픈 개구리페페 팔찌입니다. <laughs> 아마 요거 팔찌는 아마 세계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패셔니스타가 되고 싶어요? 이걸 만드십시오. 자, 우선 눈을 살짝쿵 감고 있는데 눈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떠, 눈을 떠, 눈을 떠, 눈을 떠. 자, 구독자님 페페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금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눈을 뜨면 뜰 수가 있어요. 자, 좀 잔인한가? 이렇게 눈을 뜨면 뜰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팔찌 안대는 좀 있더라고요. 근데 안대까지 만들기엔 제가 좀 큰 거 만드는 건 조금 별로 안 좋아해서 작은 걸로. 이거를 과연 하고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페페. 자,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역의 인싸는 나야. 짜잔. 자, 이렇게 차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꺼풀, 눈동자 이걸 먼저 만들고 시작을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써 있는데 눈꺼풀부터 만들게요. 자, 아참, 실은 요거 리리아주 색 실이 아주 찰떡콩떡이더라고요. 이 색 실 준비했고요. 하얀색 실은 해피코튼으로 준비했고, 검은색 실은 해피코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 색실 필요하고요. 코바늘은 3호, 3호, 아, 4호, 4호, 4호 필요하고, 그리고 1호가 있으면 좋습니다. 1호가 있으면 좋고 3호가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없으면 요걸로 3호, 4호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Come on, come on 따라오십시오. 자, 먼저 써있는 순서대로 할게요. 눈꺼풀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리리아주 요 색실 두 가닥을 뽑았어요. 두 가닥을 조금 길이감이, 이게 원래 해피코튼이나 리리아주나 다 네 가닥이거든요. 근데 두 가닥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조금 길이감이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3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호 사용할게요. 자, 넣고 돌리고 잡고 이렇게 잡고 사슬을 12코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코 <laughs> 떴는데 이제 12코 뜬 다음에 기둥을 하나 세워줍니다. 그러니까 총 13코인데 12코 플러스 기둥, 그리고 그 다음 코, 기둥 그 다음 코에 넣고 짧은뜨기로 12코를 떠줍니다. 자, 첫 번째 단이 살짝 잘 안 잡힐 수 있는데요. 잘 잡아가면서, 아이고, 어몽대로가 떠 해봅시다. 하나, 자, 둘, 셋. 사실 카운트를 안 세도 돼요. 그냥 12코니까. 넷, 다섯. 이게 두 가닥이라서 잘 안 보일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단째 하고 있어요. 일곱, 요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여덟, 열, 둘, 마지막 코 해줬어요. 두 번째 탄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자, 그러면 5단까지 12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3번 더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둥 하나 세우고 휙 돌려가지고 지금 3단째 이렇게 쭉 뜨세요. 하나, 둘, 열, 둘. 그래서 지금 세 번째 탄 마무리 됐어요. 또 이제 네 번째 탄 또 기둥 하나 세우고 돌리고 또 쭉 12코 하나, 아이고, 하나, 이런 식으로 둘, 열, 둘. 자, 이렇게 하면 4단까지 지금 완성이 됐거든요. 사실 요 페페는 4단까지만 했는데요. 제가 이게 완벽하게 눈이 감기는 걸 원해가지고 5단까지 떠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 기둥 세우고, 근데 요렇게 반쯤 감긴 거 좋아하시면 그냥 4단까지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5단까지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자, 기둥 또 세우고 돌려가지고 또 5단 쭉 뜰게요. 하나, 둘. 자, 마지막 12 해서 쭉 뽑아주시면 되는데, 길이감이 너무 있게 잘 했기 때문에 조금은 잘라줄게요. 얘로 본체에 연결을 해야 되니까 조금 길이감 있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윗꺼풀 밑꺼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대로 두 개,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위아래 눈꺼풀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오시고요. 그리고 눈을 할게요. 눈은 하얀색으로. 자, 이거는 통째로 그대로 할 거거든요. 제가 <laughs> 잠깐 딴짓을 좀. 자, 통째로 할 거거든요. 자, 이번엔 4호 사용하셔가지고 눈 원형뜨기 9코 할게요. 넣고 잡고 빼고 빼고 원 안으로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했고, 아홉을 했으면 이제 요거 꼬리 실을 쭉 잡아 다녀 주십시오. 조금 짱짱하게 잡아 다니고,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모르겠다, 첫 번째 코가 뭐야, 어디인지 모르겠다 하면 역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번째 코 사슬을 세서 첫 번째 코, 너무 쨍쨍하게 뜨면 저처럼 첫 번째 코가 조금 빡빡합니다. 빡빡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빼주고 이렇게 잘라주고요. 빼내 줍니다. 이렇게 눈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검은색 눈동자를 해야 될 거거든요. 그러면 그 해피코튼 요거 검은색 실을 할 건데 조금 한 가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감 있게 잘라주고요. 조금 길이감 있게 잘라주고, 아, 여기 있었는데, 뭐 또 뽑죠 뭐. 그 한 가닥을 뽑아 줍니다. 쭉 한 가닥을 뽑았어요. 자, 그러고 나서 자, 넣고 돌리고 잡고, 이때 2호를 사용할 건데 없으시면 2호, 3호 조금 작은 사이즈의 코바늘을 사용하시면 되고, 넣고 자, 눈 동자입니다. 넣고 돌리고 잡고 한 가닥 잡고 넣고 빼고 빼고 원 안으로 넣고 하나, 둘, 잘 안 보이죠? 셋, 검은색이라 더 그럴 것 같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쭉 잡아 다녀 주고요. 아이고, 쭉 잡아 다니고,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들어갈 거거든요. 잘 안 보입니다. 저도 잘 안 보이지만 이건 살짝 감으로다가 첫 번째 코다 생각하고, 검은색 실이라 잘 안 보이거든요. 넣고 빼줍니다. 쭉 빼줘요. 그리고 요거 부분 쭉 잡아다녀서 살짝 없어 보이겠다나.
구멍이 안 보이게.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흰 눈 아래 그 눈동자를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 하나씩 더 만들어 오셔가지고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붙여가지고 올게요. 눈 달아왔고요. 나머지 요거 실 있잖아요. 이 하얀색 실을 한 가닥을 바늘에 꼽아가지고, 자, 요렇게 여기 보시면 요거 이렇게 눈 이렇게 초롱초롱이가 있거든요. 이거를 너무 막 깔끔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얘가 원래 깔끔한 애가 아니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묶어줍니다. 그러니까 내 맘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내 맘대로. 너무 맘대로 하지는 말고. 이렇게 묶어주고 짭다. 그래서 나온 부분으로 다시 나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를 만들었죠. 이렇게 나머지 똑같이 두 개 더 땡땡 만들어 옵니다. 자, 이렇게 눈알 만들어 왔고요. 눈알만 만들어도 꽤 뭐가 된 것 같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부속품들은 다 만들었어요. 위아래 눈꺼풀이랑 눈알이랑. 자, 이제 메인 밴드 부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게 보면은 밴드 부분이 여기 위에다 놓고, 밴드 부분이 여기 눈 부분만 조금 두껍고 여기 부분은 살짝 얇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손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38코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8코 했는데 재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재보시면서 해주세요. 근데 뭐 38코에서 뭐 얼마 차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40코다 하면은 요 한길 긴뜨기가 12코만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14코, 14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짧은뜨기 부분을 늘리시면 되니까, 저는 38코 할 건데 여러분들은 요 팔 둘레를 재 보면서 하십시오. 저는 38코가 맞더라고요. 자, 이 코바늘 4호 사용해가지고 사슬을 38코, 8코 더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38코, 7, 그리고 38, 38, 38코를 해줬고요. 이때 이제 그 여기 부분에 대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기둥을 하나 더 떠줍니다. 기둥코 하나 떠주고 38코지만 39코죠. 그렇게 떠주시고 또 쫙 돌려가지고 기둥 다음 코를 건너뛴 다음에, 기둥 다음 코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짧은뜨기로 쭉 38코를 떠가지고 오실게요. 하나, 둘, 셋, 38코 이렇게. 자, 2단 38코 했어요. 그럼 3단 짧은뜨기 자, 13코 갈게요. 자, 기둥 하나 떠주고 기둥 하나 떠주고 다시 돌려가지고 하나 13코 쭉 떠옵시다. 둘, 열, 셋, 13 떠가지고 왔고요. 자, 이때 12코는 한길 긴뜨기. 자, 돌리고 넣고 두 코 빼고, 어이구, 두 코 빼고, 빼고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둘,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셋, 넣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넷, 넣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똑같이 12코, 그러니까 4코까지 떴거든요. 12코, 그러니까 8코 더 떠가지고 올게요. 자, 12 이렇게 해서 살짝 두꺼워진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마무리 13코는 짧은뜨기로 가줍니다. 이번에는 짧은뜨기로 끝까지 하나 13코 떠가지고 오실게요. 둘, 자, 13 이렇게 해가지고 떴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단 38코 늘 짧은뜨기로 그냥 쭉 뜰 겁니다. 기둥 하나 세워주고 돌려서 쭉 그냥 짧은뜨기로 둘 떠가지고 올게요. 셋, 아이고, 30, 38코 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중요 밴드 부분은 다 했습니다. 그러면 가위로 잘라주고요. 빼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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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빼줍니다. 이렇게 빼줍니다. 밴드를 했어요. 그럼 이제 먼저 눈알부터 장착을 해야 될 텐데, 눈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거를 어디다 장착을 하느냐, 이렇게 밴드를 반으로 딱 접어 보시면 여기 부분 반이 여기다. 그러면 이 가운데를 중점으로 살짝 한 코 정도만 비워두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올게요. 눈을 달아줬는데요. 너무 맑은 눈에 광인 느낌이랄까? 눈꺼풀이 없으니까. 자, 이제 그 만들어 놨던 눈꺼풀 있죠? 눈꺼풀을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라인 따라서 붙여주시면 되고, 눈알 부분에는 실이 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둘러가지고 올게요. 자, 아래 위로 다 해보려고 했는데 위에만 다른 것도 먼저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켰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요 밑에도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지금 이렇게만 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쓸모가 없어서 문제지만 아무튼. 자, 밑에까지 달아주고 왔어요. 확실히 저는 이거는 4단 떴고 이건 5단 떴잖아요. 이 눈꺼풀을 5단 뜨니까 이렇게 다 감기니까 너무 더 귀엽네요. 그리고 여기 부분, 여기 끝에 부분 있잖아요. 이게 똑딱이 단추는 이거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다르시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단추로 다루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인터넷에서 지마켓에서 이거 특가 세일할 때 이거 펀칭 샀거든요. 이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걸로 달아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달아줬는데 없으시면 단추 사용하세요. 그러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눈을 떠, 그러면 우선 팔찌를 해보고 눈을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찌를 하고 눈을 뜰게요. 자, 38코 했더니 저는 딱 맞아요. 그리고 이게 실이 어느 정도 살짝 늘어나는 재질이기 때문에 갑갑하진 않아요. 이렇게. 오, 너무 예쁘다. <laughs> 근데 예쁜데 진짜 쓸모가 없긴 하지만, 자, 눈을 떠, 눈을 떠, 페페! 눈을 떠, 페페, 눈 떠. 자, 눈 뜰 때 조금 무섭다, 근데. 이렇게. 눈을 띄우, 떠. 눈을 떠, 페페. <laughs> 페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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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태 아니고 페페. 페페는 이렇게 눈을 떴어요. 이렇게. 자, 정말 무쓸모 아이템인데 페페, 슬픈 개구리 페페 팔찌 세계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계 최초. 정말 제가 이거를 하고 다닐 수 있을지 진짜 인싸템. <laughs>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자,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페페 페페 인사드립니다. 어떻게 인사드려야 돼? 안녕히 계십시오.